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참돔낚시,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낚시인들이 항상 즐기는 참돔낚시 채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돔낚시는 바다의 여왕이라 하죠. 참돔. 그만큼 아주 매력적이고 대상 어종인 참돔조차도 정말로 아름답죠. 아름다운 물고기입니다. 자, 이 물고기를 만나기 위해서 채비를 잘 해야 이 참돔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지난 여름에는 참돔을 좀 많이 잡았습니다. 제가 낚시하는 채비 방법은 이렇습니다. 낚싯대는 2호대 낚싯대에 릴은 4000번 릴에 원줄은 3.5줄, 원줄 3.5줄이고요. 찌는 B에서 B찌에서 0.5찌 정도, 그 정도로 사용을 하고요. 목줄은 2호, 주로 1.75나 2호 정도로 사용합니다. 이 정도 하시면은 충분히 참돔 잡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바늘은 감성돔 바늘 5호. 자, 바늘 이 정도입니다. 이 바늘이 좀 적다 싶으면은, 참돔 사이즈가 좀 크다 싶으면은, 30 이상 된다 싶으면은 바늘을 좀 바꾸면 되겠죠. 좀 더 큰 바늘로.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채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면사 매듭입니다. 반유동입니다. 반유동. 반유동은 수심이 몇 메다 정도의 수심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는 그런 낚시 방법입니다. 자, 반유동을 하기 위해서는 면사 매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면사 매듭을 하시고요. 그 다음, 자, 반달구슬입니다. 반달구슬. 자, 반달구슬을 끼우고요. 자, 찌는, 자, B찌. B찌에 찌도 B찌, B찌 아래 보면은 G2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B찌를 사용하고 수중찌를 B로 쓰고 G2 봉투를 채우면은 완벽한 부력을 맞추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면 됩니다. 자, 찌를 자, 찌를 이렇게 찌를 연결을 하고요. 이건 주야 겸용찌입니다. 이렇게 찌를 연결을 하고, 그 다음 중간에 완충고무입니다. 찌와 자, 수중찌와의 사이에 완충고무를 하나 끼우시고, 그 다음에 수중찌, 자, B찌를 사용했으니까 자, 수중찌도 마이너스 B찌, 순간 수중 마이너스 B찌입니다. 순간 수중은 자, 깔아앉는 속도가 좀 빠르죠. 그 깔아앉는 층에서 미끼가 다른 잡어들한테 따이는 것을 좀 방지를 해주는 그런 수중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무, 그 다음 구슬. 구슬은 자, 여기에 작은 구슬이, 이 구슬이 야광입니다. 야광. 낮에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만 밤에는 이 야광 구슬이 참돔한테는 좀 괜찮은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을 좀 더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자, 민도래입니다. 민도래를 하나 끼우겠습니다. 자, 그래 도래를 묶고, 자, 도래를 묶었습니다. 남는 줄을 정리하고요. 자, 됐습니다. 자, 목줄입니다. 목줄. 목줄은 밤에는 한 1m 정도, 1m 정도 해도 밤에는 그다지 큰 무리가 없습니다만 낮에는 1.5m에서 2m 정도 길이를 합니다. 저는 주로 자, 1.5m 정도로 사용을 해서 낮에도 사용하고 밤에도 사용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 2호 목줄입니다. 2호 목줄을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1.5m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정리를, 자, 선을 정리를 하고요. 자, 이렇게 1.5m 하고 자, 바늘 5호 바늘입니다. 감성돔 5호 바늘, 자, 묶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자, 참돔이 있는 곳에서는 입질을 많이 받고, 또 특히 참돔은 한 마리가 나오면은 연속 몇 마리 한꺼번에 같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아주 한 마리 낚고 난 다음에는 바로 이제 낚시가 더 흥미진진해지죠. 자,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자, 이 바늘과 한 30cm 정도 위에, 자, G2 봉돌을, 자, G2 봉돌을 채웁니다. 자, G2 봉돌을 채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자, 완벽합니다. 자, G2 봉돌에다가, 자, 구멍지가 B, 수중지가 마이너스 BO, 이렇게 G2 봉돌을 채우시고, 수심층이 8m든지 10m든지 예를 들어서 이 수심층이면은 자, 면사 매듭을 길게 짧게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수심층에 맞추시고 면사 매듭을 반드시 한 번 더 조으시고, 낚시하는 도중에도 면사 매듭의 수심 길이를 한 번씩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갯바위나 주로 갯바위 나가서 낮에 주간에 하는 낚시나 밤에 하는 낚시나 참돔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